루다야, 엄마가 오늘 무슨 날이라 그랬지?
뭐야?
오늘 특별한 날인데?
생일 축하.
누구?
아빠.
맞아, 오늘 아빠 생일이지. 그러면은 생일이면은 뭐가 필요해?
선물.
선물이랑 또?
인형.
그리고
풍선.
부는 거 뭐지? 풍선 말고 케이크.
케이크.
케이크 필요하잖아. 우리 케이크 사러 갈까?
응. 그래, 가.
여기 들어가는 거야.
여기?
엄마가 문 열어줄게. 기다려. 이리 와.
생각구만 나왔어요.
이리 와. 들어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케이크 찾으려고요.
케이크도 하세요.
만지면 안 돼. 눈으로 보기. 이거 봐. 아빠 생일 케이크.
오, 예쁘다.
<laughs> 기다려, 기다려. 엄마가 여기다 놓을게. 어떤 걸로 할까? 알록달록한 거 할까? 아니면은
ABCD야.
이거 ABCD 중에 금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알록달록도 있어.
아역다요.
이거?
이거 맞아. 이게 많으니까 많아요.
알았어. 자, 그러면 이걸 들고 노래 부르면서 들어가는 거 알았지?
아빠, 아빠, 아빠. 생일 축하해요.
시작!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
우! 봐봐, 엄마가 뽀뽀면 된다 그랬지. 아빠한테 최고의 선물은?
식당에 나 알았지?
어.
사탕 받았다. 이것도 꽂아줄게.
어?
하나, 둘.
오.
조심해, 아빠. 아빠 생일 축하해요.
아.
왜 생일 축하 안 해?
저거 이제 후 불까? 그래, 알았어.
촛불 꽂으세요.
근데 저거 누가 불어야 되는 거야?
아빠.
맞아, 생일인 주인공이 불어야 되는 거지?
누나도 보고 싶어.
응? 생일인 사람만 불어야 되는데 루다는 꾹 참아야 되는데 불고 싶어도?
아, 어떡해. 이쁘다, 이쁘다, 이쁘다. 이쁘다. 안녕.
아!
어?
이거 여기도 와. 여기에 같이 붙어. 여기 붙어.
알았어. 근데 루다야, 여기는 초가 너무 많아서 불날 것 같아.
어?
딱 한 두 개만 붙이자, 알았지? 다는 못해. 오, 한 번에 붙였어. 무서워. 시작! 뜨거워, 뜨거워, 위험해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이제 케이크 먹어요.
루다 못 불었는데 괜찮아? 왜? 루다 볼래?
짜자잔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
아빠가 보여주지 마.
응, 응, 응,
아빠 생일인데?
아니야, 그래도 이거 내 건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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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주인공이 불러야 되는 건데?
네, 아니야, 보여.
알았어. 자, 이번엔 진짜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. 아빠가 예뻐질까봐.
알았어. 한번, 한번.
아, 웃겨.
생일 축하.
아니, 기다려. 아빠 이제 안 할 거야. <laughs> 너무 웃기다, 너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해요, 아빠.
아,
아빠 선물 뽀뽀.
와.
음.
이제 먹어.
밥 먹고.
아니, 아니야.
알았지? 밥 먹고 케이크 먹자.
지금요.
밥 먹고.
한 번. 엄마.
오늘 루다 아빠 생일이지만 루다가 좋아하는 거 시켰어요.
이것 봐.
색깔 봐봐. 맵찔이들은 못 먹는다고.
내 찌찌 애들이 뭐야?
미안해. 엄마가 쓰면 안 되는 단어를 썼네. 자, 루다가 좋아하는 거. 뭐야?
아무것도 안 먹어.
어? 웬일이야? 웬일로 단무지를 안 먹는데?
오늘은 안 좋아해.
그래, 오늘은 안 땡기는구나.
이 벌레.
<laughs> 표정 뭐야?